이번 영상은 아이들을 위한 파티용품 언박싱입니다. 샤스커트, 컨페티총, LED 반지, 용돈케이크, 촛불 세트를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반짝이는 오렌지 컬러의 파티팡 글리터 샤스커트로 우리 아이를 더욱 빛나게, 특별한 날, 사랑스러운 아이의 매력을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칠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축제 분위기를 한껏 살려줄 뮤베이비 컨페티총. 자동 팽창 기능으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은 파티를 즐겨보세요. 랜덤 열 개 구성으로 다채로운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만화 캐릭터가 빛나는 LED 반지 오십 개. 디즈니 캐릭터 디자인으로 파티 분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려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특별한 날, 감동을 선물하세요. 제이샵 반전 용돈박스 용돈 케이크로 부모님, 친구, 연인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환갑 이벤트도 멋지게. 일 위입니다. 로맨틱한 프로포즈를 위한 LED 촛불 세트. 혼합 색상으로 분위기를 더해줄 거예요. 특별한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이벤트를.